Scottish Fold 스노우 보러 왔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처음으로 고양이 보고 만져본 겁니다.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때 병원 다녀오고 애가 되게 힘들었었거든.
Oh my god. 아,
병원에서 피 뜯고 막 이래갖고.
그죠, 그죠.
그래서 원래 사람 보고 안 도망가거든.
아, 그래요? 아, 원래 안 도망갔는데 그날 도망갔나? 너무
그 병원 떠지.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일로와.
귀여워. 안녕. 그죠? 요새 유튜브나 인스타 보니까 막 고양이 소리, 고양이 부르는 소리 있던데 막. 뭐 하면 고양이 오던데.
일로와 일로와.
응.
일로와 일로와.
근데 겁나 엄청 쫀해요 지금.
괜찮아 괜찮아. 일로와. 야, 일로 와봐. 옆에 앉아봐.
이야.
아, 한번 보면 안 도망가. 살짝살짝 이거 만져줘봐.
아, 저 고양이 지금 엄청 몇 년 만에 만져봐요, 형님.
진짜?
미국 와서 처음 만져봤어요.
괜찮아. 얘 원래 안 그랬는데 병원 가서 되게 아프고 그랬나 봐.
아,
그 다음부터 사람 보니까 막 너 그때 봤어.
응?
원래 안 그랬거든.
한국에서는 제 고양이를 여기 대전에서 친해진 동생 집 가서 태호 집 가서 태호 맞지?
일로 와, 일로 와, 잠깐만. 형 찍지 말고.
아, 아직 안 좋아.
<laughs>
고양이 맞죠, 고양이.
괜찮아. 가만히 있어봐.
겁나 귀여워. 아. 지금 아직 그 다 성인 아니죠?
얘 아직 새끼지.
새끼죠. 그죠? 몇 개월 됐어요?
6개월이야, 6개월.
근데 6개월인데 좀 크다 그래도. 고양이는 몇 살이 성인이에요?
한 살.
아, 고양이가 개보다 좀 짧구나. 개가 한 2살인가 3살 성인 아닌가?
응?
두세 살이?
모르겠어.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아.
나온다. 그런 요새 유튜브인가 막 인스타 보면 고양이 부르는 소리 있거든요? 그랑 그랑 뭐 이렇게 하면 고양이가 와요. 진짜 하는 봐야겠다.
진짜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고양이가 이렇게 예쁜 생물이었다니.
왔다 왔다. 냄새가 나랑 친해지겠구만. 귀여워. 응? 왔다 왔다 괜찮아. 형님은 그래도 알겠죠? 딱 좀 좋아진지 알겠죠?
어?
몸 좋아진지 알겠죠, 형님은?
어.
그죠?
너 어저께 청바지 입은 거 보니까 하체도 좋아진 것 같던데?
네, 그니까요.
허벅지도?
이게 뭐 평소에 안 입다 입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하여튼 저 귀여워. 또, 와, 또 형 옆에 딱 붙어있네. 몇 개월 됐어요?
응?
몇 개월 됐어요?
6개월. 응?
형님 키운 지가? 형님 키운 지 한 4,
아니, 형이 키운 지 두 달, 원래 두 달 돼야 데리고 올 수 있거든.
네.
그 전에 이제 예약해놓다가 이제 두 달 됐을 때 데리고 왔지.
네. 귀엽다. 와, 겁나 귀여워.
그러니까 형은 4개월 키운 거지.
아.
착해, 얘는.
형밖에 모르겠네, 그러면. 오! 와, 역시 점프. 여기서 그냥 각도 없이 올라가 버리네. 와. 오, 지금 형 표정 엄청 이쁘게 나왔어요. 딱 이쁜 표정.
저 지금 키우려고 지금 상의 중. 이리 와.
진짜 고양이가 착하고 너무너무 순했습니다. 와, 진짜 천사인 줄 알았습니다.
이름 뭐예요?
스노우.
스노우?
음.
아, 하에서? 약간 설표 같다, 형. 그죠?
히말라야 같은 고산지대에 사는 게 설표인데 너무너무 멋지죠. 세상에서 가장 희귀한 동물 중 하나입니다.
비슷하지?
네, 설표 그 뭐냐, 저기 어디냐, 그.
형이 우리 TV 보다가 설포 다큐멘터리 봤었거든?
네, 똑같아, 설표랑.
근데 얘 닮았어.
그니까요.
그 색깔도 닮고, 무늬도 닮고.
무늬 똑같고, 일단 얼굴도 설표가 생겼어, 얼굴도 약간.
얘 병원 갔을 때 병원 의사가 그러더라고.
네.
와, 색깔 진짜 예쁘게 나왔다고.
그니까요. 나도 저도 처음 봤어요.
무늬가 되게 예쁘게 나왔다고 하더라고. 고양이 치고.
얘는 그냥 사진만 보면 크기 약간 속이면 설표라도 믿겠다는 사람들이. 진짜 설표 키운 줄 알고 크기 보면. 설표도 아니 귀하잖아요, 이거. 몇 마리 없잖아.
제가 17년 정도 고양이 키우려고 고민했는데 안 키우고 계속 고민만 하다가 이 아이를 본 걸 계기로 결정적으로 고양이 키우게 됐습니다. 뭐 물론 이 아이 스노우 보고 4달 뒤에 입양했지만요. 아, 너무너무 이뻤습니다. 너무나 귀여웠고 진짜 처음 보는 생명을 맞이한 것 같았습니다.
바로 민또 들어간 거예요.
지금도 신기한 게 Scottish Fold 스노우 영상 편집하는데 제일 막내 요코가 나와서 비슷한 무늬의 요코가 와서 저한테 애교 부리고 있네요.
너랑 놀고 싶은가 봐.
응, 나 놀아줄게, 내가 말도 하고. 이쁘게 생겼다, 진짜. 근데 나 <laughs> 거기서 아버지 돼가지고 잘 노네 혼자서. <laughs> 야, 고양이 진짜 이게 대박이다. 걔는 계속 놀아주라고 난리치는데 얘는 혼자서 그냥.
아니, 얘 또 놀아줘야 돼. 사냥놀이 해줘야 돼.
아, 그래요? 근데 아, 너무 귀엽다. 혼자서 막 신나는데 막 화장실 들어갔다가.
얘 이거 해줘야 돼. 지금 안 놀아줘서 저러.
아, 그래요?
원래 이거 놀아줘야 돼, 이렇게. 강아지 산책시키듯이 얘는 이걸로 놀아줘야 돼.
승우 형 전화 온다. 잠깐만요. 승우 형 전화 오네.
몰라?
우리 애들도 저 통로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기 들어갔다 나오는 거를. 되게 동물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저기 자기도 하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옛날에 또 생각나네요. 지금부터 6개월 전. 아, 거의 7개월 전이구나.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아, 아이고 됐어. 코? 코코볼? 몸매 자랑해, 몸매 자랑. 응?
고양이 귀여워.
너무 이뻐서 진짜 10분, 20분 고양이 보고 간다는 게 1시간 동안 보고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아우 귀여워. 섹시하고 요염한데. 아이고. 아이고. 막 뭐 고양이는 뭐 구역 동물이라고 막 구역만 있는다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요새는 막 근다 하더라고요. 막 사람들이 그 옷도 사고 막 이제 막 신발도 사고 막.
운동복 사.
갈게 스노우.
운동도 이제 우리 너 좀 이제 저희 되면 24로 다녀야 돼.
스노우. 스노우.
Scottish Fold 스노우 영상 끝입니다. 감사합니다.